고 박정희대통령의 발자취. 고 박정희 대통령은 천구백십칠 년 십일월 십사일 경북 선산군 구미면 상모리에서 통훈대부 휘 성빈과 수원백씨 남해여사와의 칠남매 중 막내 아들로 태어나셨다. 해방 후에는 한국육군사관학교 이 기를 거쳐 오십사 년 육군포병사령관, 오십오 년 제오사단장, 육십 년 육군 군수기지사령관으로 역임하셨고 육군소장으로 오일육을 주도하였으며 최고위회 의장으로 이 년 삼 개월 군정을 맡은 뒤 육십삼 년 팔월 삼십일 육군대장으로 전역하면서 민주공화당에 입당하시었다. 이때 박 의장은 철원에서 있었던 전역식에서 다시는 이 나라에서 나 같은 불행한 군인이 없도록 합시다 라고 말했다. 육십삼 년 시월 십오일 민주공화당 대통령 후보로 오 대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여 민정당 윤보선 후보를 누르고 처음 제삼공화국의 대통령이 되었다. 오 대 대통령으로 재직하면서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추진했고 육십사 년 국군 월남 파병, 육십오 년 한일협정 비준 등 세찬 반대를 무릅쓰고 단행했다. 육십육 년 제삼 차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계속 추진하였으며 육십칠 년 오월 삼일 윤보선을 이기고 제육 대 대통령으로 당선되고 육십칠 년 삼선 개헌이 국회에서 통과됨에 따라 칠십일 년 대통령 선거에서 신민당 김대중 후보를 이겨 칠 대 대통령에 당선되었다. 칠 대 대통령 재직 중 남북대화를 추진하기 위해 남북적십자 가족찾기회담, 칠사 남북공동성명, 남북조절회담 등을 열었다. 칠십이 년 시월 유신을 단행, 국력의 조직화를 표방한 유신체제를 출범시키면서 동년 십이월 이십삼일 통일주체국민회의에서 팔 대 대통령으로 선출됐다. 칠십사 년 팔월 십오일 광복절 기념식에서 조총련계 제일교포 문세광이 쏜 총탄을 맞고 영부인 육영수 여사가 별세하는 비운을 맞이하기도 했다. 남북통일을 추진하기 위해 칠십삼 년 평화통일정책 칠 개항을 발표, 육이삼 선언, 옛고 농어촌 개발을 위해 새마을 운동을 범국민적으로 벌였다. 칠십팔 년 칠월 육일 통일주체국민회의에서 구 대 대통령으로 선출되셨다. 박 대통령은 조국 근대화, 민족중흥 남북통일을 최고 목표로 삼았다. 경제자립, 자주국방, 새마을운동, 남북대화 추진 등에서 박 대통령 통치 방식의 구체적인 현상으로 지적되었다.
박 대통령은 가난한 농촌 출신답게 막걸리를 즐기는 소박하고 청빈한 성격으로서 신라 오십사 대 경명왕의 이자인 고양대군 휘 언성을 시조로 어사공 휘 섬을 중시조로 직강공 휘 숙동을 파조로 고령박씨의 이십구 세 손이다. 무서운 결단력과 추진력 등은 한일 비준, 삼선개헌, 고속도로 건설 등 세찬 반대를 받았을 때 나는 민족과 국가를 위해 생명을 제단에 바친 사람이다. 나의 행동은 후세에 사가가 판정해 줄 것이라며 꿋꿋하게 밀고 나가는 사실 등에서 엿볼 수 있다. 박 대통령은 육여사 저격사건 때 총탄이 날라와 수라장이 된 상황에서도 동요됨이 없이 연설을 계속하는 등 침착하고 치밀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한편 농촌 출장 중에 흙투성이가 된 농민과 잘 어울리고 버스의 안내양에게도 세심한 신경을 쓰는 자상하고 온화한 모습을 함께 가지고 있다. 오일육 혁명을 주도했고 국내외의 많은 시련과 도전 속에 대통령직을 수행했기 때문에 국민들에게 차갑고 엄격한 성격이라는 인상을 심어준 것이 사실이지만 대서를 막론하고 종이는 물론 근친들의 소청 한 번도 받아주기는커녕 그런 용건으로는 아예 접근조차도 못하게 하였다. 가야문학원 안에 있는 만남재가 지방문화재로 지정되어 관리자의 보수가 시급하였던 천구백칠십구 년 봄 문학원 전체 예산서가 대통령에게 올라갔을 때 만남재 보수비도 끼어 있음을 보시고 이런 부분에 수리는 당연히 후손들이 부담해야 한다면서 예산에서 제외시켰다 하니 얼마나 국사의 당위성과 공사를 분명히 하는데 엄격하였음을 짐작할 것이다. 그러면서도 대통령을 만나본 사람들은 담배를 권하는 등 형식에 구애받지 않는 성품에 놀라는 일이 많았다. 술자리에서의 십팔 번은 황성옛터, 짝사랑 등이었다고 하며 새마을 노래, 나의 조국, 금우산아 잘 있거라 등을 직접 작사 작곡했고 틈이 나면 피아노를 치거나 그림 그리기를 좋아했다 하니 정서가 풍부했고 다기가능한 편이다. 저서로는 국가와 혁명과 나, 지도자의 길, 우리 민족의 나아갈 길, 민족의 저력, 민족중흥의 길 등이 있다. 이들 저서 속에 담긴 고 박정희 대통령의 생애가 더 한층 소상하고 생생하였음을 찾아볼 수 있을 것이다.